안녕하십니까. 문하나TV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반갑습니다. 예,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, 문하나는 문석현 아나운서, 문아나운서, 그래서 줄여서 문하나입니다. 제 아이디도 문하나입니다. 자, 이거 이제 말씀드리면서 자, 오늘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사 많이 하시나요? 이사? 이사를 할 때마다 사실 뭐가 됐든 뭐 어디로 가든 뭐 어떻게 뭐 하든 굉장한 스트레스입니다. 이사할 때마다 이제 느낀 게 있는데요. 어디든지 똑같습니다. 실제 집값에 맞춰서 가격을 제시하는 곳은 단 한 곳도 없다. 어딜 가든 다 실제 시세보다 다 낮게 다 이렇게 매물이 이렇게 매물 뭐 전세 월세 있으면 꼭 실제 시세보다 낮게 딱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유인하는 거죠. 아파트를 알아보는데 딱 보니까 오, 동네도 좋고 가격도 좋아, 시세도 좋아요. 예. 근데 실제로 그 동네 가봐서 뭐 부동산 중개업소나 뭐 가면은요, 가격이 막 딴판인 경우가 뭐 허다합니다. 그러면 그 단계에서 아예 안 되겠다 해서 딱 멈추면 되는데, 그때까지 막 알아보고 뭐 또 가보고 또 막 이 노력한 수고, 요게 또 마음에 남잖아요. 머리에 남기 때문에 그냥 또 그냥 돌아올 수 없죠. 그럴 때 이제 마침 공인중개사가 뭐라 그래요? 딱 한마디 던집니다. 아유, 고객님, 그 아까 그 알아보신 거기는 좀 이제 매매가가 좀 가격이 올랐고 대신 좀 좋은 가격에 나와 있는 거 있는데 한번 보실래요? 보면은요, 어떻게 합니까? 열에 아홉은 봅니다. 어떻게 안 봐? 일단 발을 담갔는데, 담갔으니까 보게 되는 거죠. 그러면서 나도 모르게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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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동산 중개사의 어떤 그 유인 거기에 이제 빠져들으면서 더 적극적으로 막 알아보고, 이거보다 더 싼 데는 없어요. 막 찾게 되는 거죠. 예. 저도 비슷한 걸 했기 때문에요. 그 마음을 다 100% 이상, 120% 이해할 수 있습니다. 저도 언젠가 한번 모델하우스에 확 들어갔는데 생각 없이 태어나서 처음 가보면 됩니다. <gasps> 이야, 너무 좋은 거야. 막 뭐 그 당시에 살고 있었던 집하고는 비교 자체가 안 돼요. 막 주변에 막 산도 있고 막 그래서 산책길도 막 좋게 잘 돼 있고 막 아파트 자체가 또 잘 졌어요. 모델하우스 가면 다 잘 짓지, 지금은. 모델하우스 못 지게 진 데가 어디 있어요. 제가 순진했던 거죠. 너무 멋있는 거예요. 그냥 뭐 감동에 팍 빠져가지고, 야, 이런 데 정말 살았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자동으로 딱 이게 상담하는 데 가가지고 물어봤습니다. 이 아파트 얼마예요? 네, 물어보니까 다들 좌절하죠. 아, 네, 얼마입니다. 뭐 지금 시세 얼마 나와 있어요. 아, 역시 안 되겠구나. 그럴 때 상담하시는 분이 딱 한마디 합니다. 일단 접수만 하고요. 나중에 추첨에 이제 딱 당첨이 돼야지 그때 이제 계약을 할 수 있어요. 그때 추첨이니까 오늘은 일단 계약만 하고 가세요. 그때 추첨돼서 추첨 결과 보고 그때 집을 살지 안 살지는 그때 가서 결정하셔도 돼요. 그러면서 뒤에 딱 한마디 거듭니다. 그런데 이 집은 고객님하고 참 잘 어울리네요. 요 한마디 합니다. 그러면서 제가 그때 뭐라 하는 줄 아세요? 네, 자동으로 네, 정말 살고 싶어요. 이런 집 너무 살고 싶어요. 뭐 적으면 돼요. 뭐 접수만 안 하고요. 뭐 적어 막 적고. 그래서 한번 크게 크게 하여튼 인생 경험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. 정아은의 장편소설 모던 하트라는 그런 책이 있습니다. 이것도 재밌는데요. 층간소음이 엄청, 엄청 심해요. 그러니까 위층에 막 애가 막 얼마나 뛰어다니는지, 그러니까 막 이게 그 주인공이 미연인데요. 미연이가 너무 참다 참다 도저히 못 살아. 그래가지고 오늘 안 되겠다. 올라가서 초인종을 띵 누릅니다. 일단 어떤 사람이 이렇게 진짜 몰상식하게 하는지. 근데 이제 미연의 이제 대응을 한번 보세요. 띵동 띵동 누구세요? 했겠죠? 1707호예요. 그러니까 목소리가 살짝 떨립니다. 그러니까 안에서 소리가 들려요. 야! 너네 좀 조용히 좀 해봐! 조용히 해! 아랫집에서 올라왔잖아! 그럼 엄마가 조용히 하랄 때 했어야지! 하고 막 뭐 소리를 막 지릅니다. 그러니까 또 애들이 또 가만히 있죠. 그래서 문을 딱 열었어요. 보니까는 엄마가 임산부였습니다. 예. 배를 크게 잡고서 아유 뭐 막 이러면서 미안합니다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막 이러면서 막 하니까는 어떻게 쏘아 붙일 수가 없잖아요. 이 미연이가 또 마음이 약해져서 아, 그만 갈게요. 다음에 좀 조심 좀 해주세요. 이렇게 얘기합니다. 그러니까 이 여자가 아, 평소에 우리 애들이 너무 시끄럽죠. 너무 뛰죠. 안 그래도 과일이라도 사들고 한번 내려가려고 했는데 먼저 올라오시게 했네요. 죄송해요, 언니. 딱 그럽니다. 언니. 딱. 예. 그러니까 이 언니 미연이가 괜찮아, 괜찮아. 쉬세요, 쉬세요, 쉬세요. 아, 그냥 가시게요? 어휴, 뭐 차라도 한번 한잔 하시고 가세요. 언니, 어휴, 진짜 초대했어야 되는데 정말 미안해요, 언니. 막 이럽니다. 그러니까 이 미연이 자기 모르게 푹, 푹, 푹 이게 웃음이 나온 거예요. 쥐가 나를 언제 봤다고. 보자마자 그냥 바로 언니랍니다. 근데 그런 여자인데 뻔뻔하게 느껴지지가 않습니다. 그 책 내용이 이렇게 나옵니다. 여자애는 뭐랄까 상대방을 너그럽게 만드는 친화력 같은 것이 있었다. 예. 그 이 여자 또 한술 더 뜹니다. 예. 안에 이제 애가 막 뛰어노는 그 애가 있었잖아요. 지훈아, 지훈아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서 인사드려. 아랫집 이모야. <laughs> 막 이러면서. 예. 언니에서 이제 이모까지 나왔어요. 엄마가 애가 안 나오니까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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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모한테 인사드려. 그러니까 남자애가 나와가지고 안녕하세요 하고 이제 인사를 합니다. 그 아이 보고 아이가 정말 예쁘네요. 뭐 서양 인형 같아요. 언니 소리 듣고 또 이모 소리 들으니까 또 그냥 넘어갈 수 없어가지고 또 칭찬, 덕담까지 합니다. 대충 이제 내용을 이제 편집해서 말씀드렸는데요. 이 미연이란 여자가 마음이 누그러진 결정적인 한마디가 뭐겠습니까? 언니죠, 언니. 언니하고 이모라는 말입니다. 이 말 한마디 때문에 사람의 마음이 그 분노가, 이 층간소음 때문에 막 끌어오던 분노가 싹 사라집니다. 처음 보는 사람한테 언니, 뭐 형님, 뭐 인사드려 이모야 이런 말 하기가 얼마나 어렵습니까? 사실 쉽지 않거든요. 그런데 그 말을 들은 이상, 예, 이 정말 그 화가 이제 팍 불같이 나는데도 더 이상 냉정하게 쏘아붙이거나 못한다는 거죠. 자연스럽게 친근한 호칭을 통해서요, 상대로부터 정말 무언의 yes를 받은 거나 마찬가지입니다. 그 다음부터는 이제 오히려 관계가 더 부드러워지는 거죠. 이렇게 그 사람과의 관계에서 쉽게 설득할 수 있는 이런 방법을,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그냥 자연스럽게 쉽게 설득할 수 있는 방법을 Lowball 전략이라고 합니다. 일단 뭐 상대가 조건을 제시할 수 있는, 받아들일 수 있는 조건을 먼저 제시를 하고 낮은 수준의 부담이 없는 그런 수준의 조건을 제시하면 yes라고 받아들이겠죠. 그 다음 처음부터가 부탁하고 연계해서 좀 더 높은 수준의 부탁을 하면요, 상대는 일단 한번 yes를 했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 no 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지는 겁니다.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이 lowball 전략이 어렵지 않게 lowball 전략을 구사할 수 있게 됩니다. 사회생활 하다 보면 일단 통성명을 하고 나죠. 그 다음부터 이제 어느 정도 친해진 다음에 형님, 누님 뭐 이렇게 하게 되는데, 아예 처음 보자마자 막 형님, 누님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속으로 대단하다. 어떻게 저런 형님 소리가, 언니 소리가 어떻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잘 나와? 그런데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 치고 주변 사람들하고 친화력이 안 좋은 사람이 없습니다. 다들 다 좋아하거든요. 예. 그런 사람들이 바로 전문가들입니다. 커뮤니케이션 전문가들. 호칭 하나로 사람과의 관계가 바뀌는 거 아니겠어요? 더 나가서 나를 막 미워하고 정말 만날 때마다 불편하고 정말 저 사람 안 만났으면 좋겠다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. 그런 사람들에게도요, 아 형님, 아 누님 미친 척하고 그냥 아, 나 돌았다 생각하고 그냥 한번 그렇게 해보세요. 이런 게 바로 lowball 전략입니다. 말은 어렵습니다만은 일상생활에서 얼마든지 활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이 커뮤니케이션 스킬이거든요. 한번 해보세요. 절대 손해볼 일 없습니다. 내 편이 나도 모르게 무궁무진하게 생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그들에게도 편하게 부탁하고 오히려 이 부탁은 되게 굉장히 부담스러워할 것 같은데 의외로 다 들어줍니다. 재밌었다면 뭐라도 하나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뭐라도 하나 꽉꽉 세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